한번 강착 맞춰서 루시우 한번 살려주는 장면도 굉장히 좀 컸고요.
네, 그만큼 시그마를 이렇게 절정의 기량으로 다뤘을 때 가지고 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베네핏들이 장난이 아닌 그런 느낌이었었고요.
네.
그쵸.
지금 보시면 방벽을 정말 딱 탱과 힐 사이에 딱 놓으면서 압박 주는 게 너무 아파요.
예. 특히나 적의 은근 그러니까 딜량도 좀 깎고 상대의 힐량도 좀 깎을 수 있는 플레이인데다가 이게 시그마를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강착 잘 맞춰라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올 정도로 강착 적중도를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그런 부분에서 오늘 진짜 일당백이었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지전능한 이 정도의 느낌이 날 정도로 시그마가 나올 때마다 하드 캐리하는 장면이 이어졌었는데요. 아주 매서웠습니다.
시그마 잘하면 사실 정말 까다롭거든요. 본대가 너무 단단하고 우리가 밀고 들어가려고 해도 쉽사리 우리 뒷라인과 앞라인이 갈리다 보니까 결국 다이브 조합보다는 많은 팀들이 그냥 러쉬로 파괴를 하려고 하는데 그 러쉬마저도 말씀하신 것처럼 초고치 강착으로 들어온 타이밍을 그냥 상쇄시켜버리니까 강제로 대치구도를 만듭니다.